여기는 팔용산입니다. 이야, 좋다. 아, 배경 한번 보시고 오리도 한가하게 헤엄을 치면서 놉니다. 와, 좋단 말이. 이거 하기 힘들어, 살면서. 이런데 좋은데 오니까 그렇게 이야기가 됐지. 봐라, 집에 있으면 기순이가 심심하다 안 하나. 어? 야, 우리 나이에는 누가 안 불러주면 심심한가 봐.
심심하지 당연히 혼자 있으면.
그지?
뭐 하고 놀아야 되는데 이제.
오늘은 팔용산 꼭대기까지 도전! 오늘은 팔용산 꼭대기까지 친구랑 도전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복순아, 화이팅 해라. 화이팅! <laughs>